안녕하세요. 실베탐구백서입니다. 7월 30일자 실베탐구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천황폐하의 소중한 공주 아이코. 일왕 아키히토의 손녀인 아이코가 동료 학생들로부터 괴롭힘을 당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왕실은 물론 일본 사회가 당혹스러워합니다. 괴롭힘을 당하는 이유는 바로 못생긴 외모 때문이라는데, 사람들이 못생기고 뚱뚱하다고 괴롭히기에 다이어트하느라 거식증까지 앓았다고 하는데요. 이 일이 알려지고 나서 할아버지인 일왕 아키히토는 가해 학생들을 기사로 박제시키고 트라우마를 극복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손녀는 잘 자라서 성인이 되었고 K-팝 아이돌 백현의 팬이라고 현지 언론에서 보도했다고 합니다. 용찬우. 유튜버 용찬우 씨가 스틸하트의 She's Gone이 한국에서만 잘 됐지 미국에서는 개망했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런데 스틸하트 데뷔 앨범의 빌보드 성적을 보면 빌보드 200에서 192위로 시작하여 40위까지 달성하고, 스틸하트 아래에는 스틸하트보다 수십 배 유명한 레전드 밴드인 ACDC가 46위, 인기가 많았던 밴드 LA건즈가 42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빌보드 100에서는 91위로 진입하여 59위까지 달성. 신인으로 데뷔한 밴드가 거둔 성적치고는 과하게 화려한 성적인데요. 그럼 용찬우 씨의 음원 성적을 한번 볼까요? 재작년 발매한 곡의 전체 감상자 수 273명, 데일리 감상자 수는 1명이네요. 그만 알아보겠습니다. 이근. 전직 UDT 대위 출신인 이근 씨는 다양한 사칭 행위가 적발되었었는데요. 첫 번째는 유엔 정직원 사칭입니다. 보안 담당관, 사무소 보안 점검 및 준비, 말하자면 1년 임시직 경비원인 건데요. 이걸 가지고 유엔의 정직원으로 근무했다고 거짓말을 했었습니다. 두 번째는 고려대 학력위조입니다. 이근 씨는 미국 수능인 SAT를 응시하지 않아도 진학 가능한 버지니아 군사대학에 진학하여 교환학생으로 고려대학교를 가고선 퍼킨 당연히 고연전 아니야 하면서 자기 학교도 아닌 곳에 사랑을 담습니다. 세 번째는 세월호 구조경력 사칭입니다. 당시 우리나라 구조팀은 일당 98만원 받으면서 구조작업을 했는데 이근을 포함한 미국 구조팀은 3천만 원을 요구하다가 철수했었습니다. 네 번째는 외교관 사칭입니다. 2019년 한 파티에서 어떤 여성에게 자신이 외교관이라며 접근했었는데 심지어는 그때 당시 이근 씨는 유부남이었던 겁니다. 트럼프. 트럼프 전 대통령이 다음 대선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냐는 질문에 전문가는 당선될 가능성이 높다고 말합니다. 심지어는 바이든의 전기차 정책을 비판하면서 극단적 좌파 정책은 재앙이라는 말을 합니다. 김민재. 최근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 선수의 활약상이 세상을 뜨겁게 불태웠습니다.
이날 받은 평점은 7.5점으로 팀 내 2등을 달성했고 전 세계적인 칭찬 세례를 받습니다. 차단기. 콘센트를 뽑으려다가 껍데기만 벗겨버린 한 사람. 네티즌들은 차단기를 내리고 뽑으라고 하는데 메이플 중이라고 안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후기를 올리는데 차단기를 내리고 뽑았는데 감전되었다고 하네요. 왜 그런가 했더니 형광등 스위치를 누르면 전기가 차단된다고 생각하고 불만 껐다고 하네요. 바비. 마고로비 고슬링 주연의 영화 바비가 북미 개봉 일주일 만에 5.5억 불을 돌파했고 심지어는 글로벌 흥행순위 6위까지 달성했다고 합니다. 욱일기 논란. 최근 욱일기 논란이 일고 있는 일러스트레이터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팬이라는 한 사람이 쉐교라는 일러스트레이터가 불쾌감이 드는 사진을 트윗했다고 합니다. 이게 그 해당 사진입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보이시나요? 바로 이 손잡이 부분입니다. 손잡이 부분이 욱일기를 연상한다고 하네요. 당황한 쉐규씨가 어떤 부분이 흡사한지 묻자 문제를 제기한 사람은 차단을 했습니다. 문화 충격. 한 유튜버가 한국에 거주 중인 외국인에게 한국에서 무엇이 충격적이었는지 묻습니다. 이분은 화장실에서 휴지통에 휴지를 버리는 게 충격적이라고 하고, 이분은 운전자들이 차를 험하게 모는 게 충격적이라고 하네요. K 운전자의 매운맛 좀 봤나 봅니다. 이 여성분은 직장인들이 우르르 몰려나와 담배 타임을 가지는 것이 신기했다고 합니다. 이분은 한국인들이 길거리에 침을 뱉는 것이 역겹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실베탐구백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